시월 이십삼일 화요일 인천일보 백초브리핑 시작합니다. 과거 노무현 정부가 공공기관을 지방으로 이전하는 대신 수도권 정비계획법 폐지를 검토했었다고 박남춘 인천시장이 밝혔습니다. 수도권 규제 완화와 공공기관 지방 이전 카드를 맞바꾸려 했다는 점에서 적잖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가 내건 핵심 공약 추진을 뒷받침할 조례안 열한 개 중 여덟 개가 도의회 소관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기본소득과 지역화폐 보급, 청년배당 지급, 국가보훈 대상자 예우 조례가 대표적입니다. 인천 경기를 비롯한 전국 열일곱 개 시도의회가 지방분권 개헌 재추진을 정부와 정치권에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지방의회 독립성 확보와 전문성 강화 대책도 요구했습니다. 인천 옹진군 덕적면 굴업도에 설치된 태양광 발전기가 고장난 채 오 년 넘도록 방치되고 있습니다. 수리비로 수억 원이 필요한데 정부는 예산을 못 대주겠다는 입장이어서 철거해야 할 처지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이 온라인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 처음 학교로를 이용하지 않는 사립유치원에 대해 예산을 차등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온라인으로 원아를 모집하게 되면 국공립 유치원으로 수요가 몰려 사립유치원은 원아 모집에 타격을 받을 전망입니다. 인천 송도 국제도시가 글로벌 패션 산업의 메카를 꿈꿉니다. 패션그룹 형지 본사와 연수시설이 들어설 송도 형지 글로벌 패션 복합센터가 첫 삽을 떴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삼일 화요일 인천일보 티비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 아침 인천일보 지면에 실린 주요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인천판 일면 종합면 그리고 육면 경제면 기사 잇따라서 실려 있습니다. 이 과거 노무현 정부가 공공기관을 지방으로 이전하는 대신 수도권 정비계획법 폐지를 검토했었다라는 사실을 박남춘 인천시장이 밝혔는데요. 그 발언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아, 박남춘 시장은 바로 어제 오후 이 선광 신컨테이너 터미널 홍보관에서 열렸던 인천시와 항만업계 관계자들과의 소통을 위한 간담회에 참석했는데요. 말미에 이런 내용을 설명했다고 합니다. 아, 해양수산연구원 분원을 인천에 유치하기 위해서 이 땅을 내어달라 이런 항만업계의 건의를 받으면서 설명을 했는데요. 이 공공기관 이전 문제로 자꾸 지역 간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 지역, 아, 지방분권 균형 발전은 이 과거 이 노무현, 즉 참여정부의 화두였고 이 정권의 목표이기도 했다. 이렇게 밝혔다고 하는데요.
예, 공공기관을 수도권에 있는 공공기관을 모두 지방으로 내려보내고 그 뒤에 이 수도권 정비계획법을 없애는 것이 참여정부의 계획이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은 일면 타당한 어떤 측면도 있지만 지방으로 이 공공기관을 대거 이전하고 대신에 수도권에서 이중, 삼중으로 족쇄가 채워져 있는 수도권 규제를 풀겠다라는 측면에서는 논란의 여지를 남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항만업계 관계자들은 과연 그렇다면 공공기관을 모두 지방으로 이전하고 어, 인천과 경기도를 포함해서요. 그리고 수도권 규제가 풀린다는 약속이 과연 이행될 것이냐, 그리고 지방에서는 과연 수도권 정비계획법을 풀겠다는 방안에 대해서 동의할 것이냐, 이런 부분은 현실 가능성이 떨어지지 않느냐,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이 발언을 둘러싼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경기판 일면 종합면 보시겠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가 이른바 이재명표 공약을 많이 내놨었지요. 그런데 핵심 공약 추진을 뒷받침할 수 있는 관련 조례안들이 대거 경기도의회 소관상임위원회를 통과해서 이 청신호가 울렸다, 이런 내용입니다. 아, 지금 현재까지 경기도 이재명 지사의 핵심 공약을 추진하기 위해서 집행부가 발의한 이 조례안은 대표적으로 열한 개로 꼽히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여덟 개가 소관상임위원회를 통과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아, 사례를 들어볼까요? 기본소득위원회 설치 운영 조례, 그리고 공공기관 노동이사제 운영 조례, 또 국가보훈 대상자 예우 지원에 관한 조례, 이 경기도 지역화폐 보급을 위한 조례, 청년배당 지급 조례안 등이 대표적입니다. 아, 그렇지만 이 소관상임위원회에서 보류 또는 이 거부가 된 그런 조례들도 있습니다. 평화정책자문위원회 설치 조례가 대표적이고요. 먹거리 기본권 보장 조례안도 그런 부류에 속합니다. 다음은 인천판 삼 면 그리고 경기판 삼 면 종합면에 나란히 배치되어 있는 기사입니다. 인천 경기를 비롯한 전국 열일곱 개 시도의회가 이 지방분권형 개헌을 다시 추진해달라, 이런 목소리를 한목청으로 냈다라는 그런 소식인데요. 이 정부와 정치권의 지방분권 개헌 재추진을 촉구하고 나섰다라는 내용입니다. 아, 인천 경기를 비롯한 전국의 시도 광역의원 팔백여 명이 어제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전국 광역의원 지방분권 촉구 결의대회를 개최했는데요. 어, 여기에서는 이 자치입법권, 자치행정권, 자치재정권, 자주조직권 등을 핵심으로 한 지방분권 개헌안이 정부 발의로 추진됐었는데 국회에서 이 무산된 만큼 이 지방분권 차원에서 재추진을 해달라, 이렇게 촉구하고 나선 것입니다. 특히 광역의원들은 지방의회의 독립성 확보 그리고 전문성 강화에도 제도적인 뒷받침이 필요하다, 이렇게 한 목소리를 냈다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인천판 십구 면 사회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천 옹진군을 대표하는 많은 섬들이 있습니다만 그중에 이 덕적에 있는 굴업도가 아주 유명한 섬입니다. 요즘 관광객들이 많이 찾고 있는데요. 이 정작 굴업도에 설치되어 있는 태양광 발전기가 고장이 난 채 오 년째 무용지물로 방치되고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아, 사연은 왜 그럴까요? 이천십삼 년에 완전히 고장나서 이 작동이 멈춘 상태인데요. 수리 비용만 수억 원이 들어야, 들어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관할 옹진군은 예산이 부족해서 정부에 예산 지원을 요청을 했는데 정부는 예산 지원에 난색을 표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데 옹진군은 차라리 태양광 발전기를 철거하는 게 낫겠다 이런 입장이어서요. 어, 좋은 취지에서 설치된 태양광 발전기가 결국은 사라지는 무용지물로 방치되고 있다 이런 내용 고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기판 십구 면 사회면으로 들어가 보죠. 아, 요즘 핫한 이슈 중에 한 가지, 이 사립유치원 비위 문제지요. 아, 그런데 경기도교육청이 칼을 꺼내 들었습니다. 온라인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 처음 학교로라는 시스템입니다. 아, 바로 다음 달부터 이제 신청을 받고 시행에 들어갈 예정인데, 온라인을 통해서 이 원아 모집, 또 지원서 접수 이런 부분들이 모두 통용이 되는 것입니다. 아, 지금 현재 사립유치원까지 모두 포괄해서 이 처음 학교로 시스템을 이용하도록 유도하겠다라는 게 경기도 교육청의 입장인데요. 이 시스템을 이용하지 않는 사립유치원에 대해서는 예산을 차등 지원하겠다. 그러니까 분리, 페널티를 주겠다. 이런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사립유치원들은 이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면 결국 많은 학부모들이 자녀들이 국공립 유치원에 지원할 수 있도록 대거 몰릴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 사립유치원은 원아 모집을 못하게 된다라고 하면서 크게 반발하고 있다는 내용 함께 다루고 있습니다. 끝으로 육면 경제면 들어가 보실까요? 인천 송도국제도시가 이 글로벌 패션 산업의 메카를 꿈꾼다는 소식입니다. 아, 어제 이 송도 지식정보단지역 인근에 있는 부지에서 형지 글로벌 패션 복합센터 착공식이 열렸는데요. 어, 이곳에 입주하게 되는 형지는 이 본사가 인천으로 이사를 오게 되고요. 사업 부문들도 모두 통합해서 입주하게 된다고 합니다. 특히 엔터테인먼트를 비롯한 이 패션과 에프앤비 등 판매 시설도 꾸려진다고 하는데요. 이제 바야흐로 송도가 형지 글로벌 패션 그룹의 모태가 되면서 송도를 어, 글로벌 패션 산업의 중심으로 만드는 그런 작업이 첫 발을 내디뎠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요 기사를 짚어드리는 오늘의 인천일보 여기까지입니다.
민선 팔 기 이 지방의회 출범 백 일을 넘기면서 어, 준비한 직격 인터뷰 풀뿌리 지방자치 길을 묻다. 오늘 인천 계양구의 윤환 의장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환 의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벌써 취임하신 지 백 일이 훌쩍 지났습니다. 소회가 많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유월 십삼일 날 지방선거에서 어, 많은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셔서 저희가 칠월 일일 날 에, 시작을 했고요. 어, 칠월 팔일 날 원구성이 돼서 칠월 팔일 날 에, 출범을 했는데 어, 여러 가지로 바쁜 일정으로 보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주민들이나 어, 또 뭐 단체들 많이 만나 뵙고 많은 의견들을 좀 듣느라고 바쁜 일정을 보냈습니다.
네, 특히 우리 계양구 의회는 지금 열한 분의 의원으로 구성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죠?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런데 여타 그 기초의회 같은 경우엔 이 그 원 구성을 두고 어, 이 내부 갈등이 좀 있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우리 계양구의회는 굉장히 순조롭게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네, 특별하게 뭐 어려움은 없으셨습니까? 원 구성하는 데 있어서.
이 계양구가 천, 이 총 열한 석인데 저희가 아, 민주당이 칠 석, 어, 자유한국당이 네 석인데 저는 그 정치가 합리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래서 어, 자한당에 좀 배려를 했죠. 어, 부의장과 아, 기획주민복지위원회 위원장 자리를 저희가 어, 양보를 좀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아마 자한당 의원들도 어, 그런 부분들은 많이 좀 이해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협치가 중요하다. 아, 그래서 저희가 욕심을 내지 않고 좀 배려를 좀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민선 팔 기 그 임기 개시와 더불어서 의욕적으로 우리 의회에서 이 제시하고 있는 주민들에게 핵심적인 약속은 무엇인지 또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그 저희 지역은 그 도시와 농촌으로 복합된 복합 그 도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노인복지, 즉 노인정 시설이나 그리고 문화, 체육 이런 시설들이 굉장히 부족해서 그런 부분에 그 제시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노인정을 좀 신설하는 문제, 그리고 체육관이나 그리고 뭐 유소년 축구장 아니면 야구장 이런 부분에 에, 공약을 했고요.
네.
어, 하나하나 차근차근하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노인정은 저희 그 공항에 인접돼 있어서 공항 소음 피해 기금을 좀 활용을 해서 노용을, 노인정을 짓는 그런 부분을 추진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소년 축구장이 저희 계양구에 하나도 없어서 아, 그걸 이제 그린벨트 지역에 좀 한 두 면 정도 어, 신설을 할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시와 좀 협조 관계를 맺어서 그 예산을 좀 확보하도록 하고 있고, 그래서 그거 타당성 검토가 지금 끝나가고 있고요. 그 야구장도 저희가 오십 개 단체가 넘는데, 예, 그런데도 야구장이 하나도 없어서 그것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이 최근에 이 계양구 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또 계양산이다라는 인천의 진산으로 꼽히고 있지 않습니까? 인천의 상징과 다름없는데요. 이 계양산을 둘러싼 뜨거운 이슈가 있었어요.
네.
장기간 동안, 십이 년 동안요. 이 계양산의 롯데가 골프장을 건설하겠다라고 해서 어, 지역 주민들과 또 환경단체의 큰 반발을 샀었고요. 결국은 인천시가 이, 이 레-, 롯데 계양산 골프장에 대해서 이 불허를 하면서 행정소송이 빚어졌고 오 년 만에 결국은 인천시가 승소를 했는데요.
네.
이제 인천시는 계양산을 이 시민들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또 가꾸고 누릴 수 있는 그런 시민 자연공원으로 친화적으로 조성하겠다 이런 입장인데요. 계양구의회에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에, 인천 전체적으로 보면 북부 쪽에 에, 우리 시민들이 누려야 될 그런 녹지 공간이 굉장히 부족하다. 아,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번에 이제 법적 문제가 해결이 됐기 때문에 이제 부, 북쪽에 사시는 저희 인천 시민들이 누려야 될 그런 테마공원 정도로 그런 것들이 활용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계양산을 주말에는 한 이만 정도가 찾아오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또 인접 지역에 경인 아라뱃길에 그 뭐, 어, 외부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고 계신데 그걸 잘 활용을 해서 또 그분들이 이 즐겨야 될 그런 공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뭐 국회의원이나 뭐 시장님하고 또 구청장님하고 저희들이 힘을 합쳐서 어 뭐 또 롯데 측하고 또 협의가 좀 어느 정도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갖고 있고요.
네.
하여튼 그 뭐 사업의 범위가 너무 크기 때문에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방금 언급하셨습니다만 계양산과 이어지는 곳이 또 경인 아라뱃길인데요.
아, 예.
경인 아라뱃길은 이 시청자 여러분께서 모두 아시다시피 이 국책사업으로 진행이 됐었고요. 네. 인천 쪽에서는 이제 인천 계양구와 서구를 흐르고 있고 경기도에서는 또 김포를 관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간에 대한 활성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지금 몇 년 동안 개통은 됐습니다만 사실 지지부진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리 계양구 지역 발전과 또 계양, 어, 경인 아라뱃길을 동반해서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묘안은 뭐가 있을까요?
이제 그 계양 구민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불만을 많이 갖고 있는 곳입니다. 어, 이제 서구나 김포 지역에는 여러 가지 뭐 경제적인 부분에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 그런 추진되고 있는 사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계양구는 굉장히 소외, 소외되어 있다. 그 문제가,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요. 아, 친수공간법이 만들어졌는데 저희 계양구는 이 그린벨트법 때문에 결국은 그거를 활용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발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국회에서 특별법을 좀 만들어 주셔서 저 계양구에 그린벨트 해제 물량을 좀 늘려줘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지역 경제에 좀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좀 활용할 수 있게, 그게 이제 앞으로 법적인 문제나 이런 것들이 풀어나가야 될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네. 계양구의 현안 한 가지 더 짚어보죠. 그 계양구는 서두에 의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이 도농 복합도시다라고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그 서울에서 많은 분들이 이 직장 생활을 하지만 이 사실은 이제 주거지로서 계양구에서 살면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일종의 베드타운 기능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계양구의 자족도시로서의 어떤 면모들이 갈수록 약화되고 있다. 그런 문제의식 하에서 이제 서운에도 산업단지를 조성을 해서 성공적으로 분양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은 많이 부족하다. 이 계양구가 자족도시로 변모하기 위해서 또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그 과제들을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그동안 그 계단 택지 개발을 하면서 어, 베드타운이라는 오명에서 벗어나지 못한 게 사실이죠. 어, 그런데 이제 잠자리 역사에서 일자리 역사로 바뀌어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서운산업단지가 십육만 평이 이제 완공 단계에 접어들었고요. 그래서 뭐 성공리에 지금 분양을 다 마쳤고, 그래서 지금 입주 기업들이 건축을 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아마 내년쯤이면 거의 칠십 개 업체가 거의 입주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내년이면 이미 입주를 하게 되군요.
네, 그렇게 됩니다.
네.
그러면 아, 일자리가 저희가 한 만 개 정도는 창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예.
어쨌든 그 십육만 평을 우리가 성공리에 마친 그런 그 경험을 토대로 이번에 팔만 평을 추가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팔만 평이 추가로 완공이 되면 이십사만 평 정도의 그 산업단지를 확보하게 되는데, 그러면 일자리가 한 만 오천 개는 창출이 될 것 같고요.
아, 예.
그러면 여러 가지 또 세수도 좀 늘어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년 임기 뭐 금방 흘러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임기 중에 우리 의회에서 이것만은 반드시 우리가 실현해 내겠다라고 그렇게 각오하고 있는 분야가 또는 사업이 있으신지요?
제가 의장을 보면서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저희가 큰 사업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주민들한테 아, 아주 작은 것부터 신뢰를 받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저희가 뭐 이 아주 작은 거에 민감해 있는 그런 뭐 업무 추진비라든지 뭐 해외 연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말 청렴하고 깨끗하게 진행을 하겠다. 그래서 이런 주민들이 이런 작은 신뢰서부터 얻어야 저희가 그걸 기초로 여러 가지 큰 사업들을 진행할 수 있지, 주민들이 신뢰하지 않는 그런 의회는 어, 올바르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그런 부분에 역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반기 의장을 맡으셨는데 의장으로서 앞으로 어떤 일들을 주민들을 위해서 펼쳐나가시겠다, 이 각오 있으시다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 국민들이 기초의원들한테 많은 관심을 갖고 있죠. 저희가 선거운동을 하면 많은 야단을 많이 맞습니다. 아, 평소에 잘해라. 아, 뭐 하는 일이 뭐냐 이렇게 질타를 많이 하시는데 이제 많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아, 저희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소통의 관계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각 기관과 단체와 많은 목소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의회에서 하는 일도 많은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민과의 밀접한 소통과 화합의 관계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들도 구의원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앞으로 제가 이 년 동안 임기 내에 정말 주민과 소통하고 화합하는, 그리고 주민들이 저희 의회를 믿어줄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그건 기관으로 재탄생하는 그런 목표를 삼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 잠자리 역사에서 일자리 역사를 만들겠다. 이 계양구가 베드타운이 아니라 생생하게 이 주민들이 살아 숨쉬는 그런 지역을 새롭게 꾸며나가겠다는 각오를 들어봤습니다. 계산 사동 그리고 계양 일, 이, 삼 동이 지역구이고 삼선인 계양구의 윤환 의장과 함께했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화요일 인천일보 티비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더 열심히 준비해서 내일 아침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십팔 동구 구민건강 걷기대회. 새로운 변화, 모두가 행복한 인천 동구에서 이천십팔 구민건강 걷기대회를 개최합니다. 십일월 사일 일요일 아침, 역사와 문화가 살아있는 동구의 숨결을 느껴보십시오. 문의전화 공삼이 사오이 공일구일, 선착순 삼천 명 마감. 이 행사는 인천일보와 인천 동구가 함께합니다.